용한수학의 용용이들 걷고 있는 현재가 선물이다. 원하는 대로 가라. 2025년 수능특강 미적분 P47 유제 5번입니다. 매개변수 t가 0보다 크다는 말이 주어져 있습니다. 오, 그래? 그 대표적인 함수, 사실은 이거 단독으로도 문제가 굉장히 좋은 문제라고 내가 쫓아보여주죠. X에다가 뭘 더해요? 2분의 x를 더하는, 이건 뭐 거의 뭐 필가결입니다. 알겠지? 뭐 이런 게 있어요. 중요하죠, 그죠? 하여튼 x랑 y에 t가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물은 건 dx분의 dy, 그러니까 dy, dx를 구하는 게 t가 얼마일 때? 1일 때잖아요. 그러면 dy dx는 어떻게 구해요? dt분의 dx 바로 미분할 수 있죠?
네.
미분하면 뭐가 되지?
1 빼기 T
1 빼기, 그렇지, t제곱분의 2, 이 정도 암산되죠?
네.
분자 미분할 겁니다. 그래서 2t 더하기 곱의 미분법이죠.
T
t 미분하면 1이니까 lnt 더하기 lnt 미분하면 t분의 1이니까 그렇지, t분의 1 약분되면 1이 남죠.
T T 1 아,
그죠? 여기다가 사실은 이 표현을, 자, 이런 표현을 쓴다 했다. Dy dx 맞죠? Dy dx t 자리 뭘 대입해? 1을 바로 대입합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계산한 결과는 그건데 이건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맞죠? 함수를 표현해서 접선 기울기인데 그냥 바로 계산하겠습니다. 1-2분의 2 더하기 빵 더하기 1, 답은 마이너스 3.
죄송합니다.
2025년 수능특강 미적분 P47 유제 6번입니다. 매개변수 t가 있어요. t 범위는 0초가 파이 미만이라고 했죠. 그런데 x랑 y가 매개변수로 표현되어 있는데 t가 a일 때 t 범위 주셔야 됩니다. 0초가 파이 미만 사이에 있는 정하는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아이고, 구구절절 길다, 그죠? 이만큼의 문장 구조를 수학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써? Dx분의 dy, dy dx에다가 t 자리 뭘 대입해요?
1
A를 대입했을 때 접선 기울기가 1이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자, 우리 제자들 dy dx 계산해 볼까요? 매개변수죠. 분자, 분모, 분모는 뭐가 되지? 마이너스 3 sin t 더하기 코사인 t 분의 분자 미분 4 코사인 t잖아요. 바로다가 1 대입할게요. 괜찮죠? 바로다가 1을 대입하면 뭐가 되지? A를 대입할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3 sin a 더하기 코사인 a 분의 4 코사인 a 값이 얼마다? 1이다. 이게 5월 8일 쳤던 미적분 27번 자리에 있는 매개변수와 똑같은 느낌이죠. 물론 매개변수 27번 문제는 역함수까지 연결되어 있지만 첫 단추는 이게 되지 않나요? 그 똑같은 유형이잖아. 그죠? 수능 특강이 나왔다는 건 교육청에서도 이거 수능 특강을 참고한다는 얘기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그래서 분모는 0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죠? 0이 될 수 없겠지, 그지? 그래서 4c는 마이너스 3s 더하기 a가 되고 휘리릭 넘기면, 아이고 a가 아니죠. C. 넘기면 3c는 마이너스 3s니까 이거 저번 시간에 언급했지만 S 어디 갔어?
S요.
저번 시간에 언급했지만 코사인 값이 0이 되면서 사인 값이 0이 되는 a 값이 있다 없다?
나.
없죠. 그래서 탄젠트 c를 나눌 수 있죠. 그래서 얼마다? 탄젠트 a 값이 바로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예.
맞죠? C를 나눈 거 맞지요? 그러면 탄젠트 값이 이 범위에서 마이너스 1a가 되는 게 많지가 않잖아요. A 암산되죠?
4분의 3
옳지. 암산되죠? 그러면 안 그래도 되겠죠?
네. 루트 파이.
잘하셨습니다. 4분의 3파이라고 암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구구단이죠, 이제는.
예.
2025년 수능특강 미적분 P49 예제 4번입니다. 다 이 곡선이 있어요. 곡선 위에 1,1의 접선 기울기 m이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제자들 어떻게 쓴다? Dy dx. 그래서 dy분의 dx, x 자리에 1, y 자리에 1을 대입했을 때 기울기가 m 바로 접목시켜도 괜찮죠? 그럼 여기다가 음함수 미분법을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음함수 미분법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합성함수 미분법과 동일하죠. 맞죠? 자, 이거 좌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해버리면 뭐가 되지? 되지. 2ax. 자, 그리고 하나 더 하기 전에, 오케이. 1,1이라고 했잖아요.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1,1을 여기 대입해 관계없잖아. 1을 대입하면 a 마이너스 1. 요건 0 되죠? 안 적어도 되겠죠? 는 2가 되는 a 값은 3이라고 적어놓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x에 관해서 미분 불러볼까요? 여기 3이었다. 그러면 6x가 되고, 곱 미분법이네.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곱 y 빼기 x에다가 y 미분하면 y prime 또는 dx분의 dy 써도 괜찮죠?
네.
여기 좀 대학교 올라가면 좀 깊게 들어가거든. 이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그것 또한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알았지? Y prime 써도 괜찮고 dy dx 뭐 고등수학에서는 크게 구분 안 짓거든. 자, 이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네, dy dx 곱 lnx 더하기 y 곱하기 dx 미분 x분의 1은 0이 되는, 여기다가 x 자리에 y 자리에 준비한 1,1을 대입하면 6-1 이 녀석은 마이너스 m 되는 거 알겠지? 이 녀석은 이건 m이지만 이 녀석이 0 돼버리잖아. 맞죠? 약분하면 1이거든. 그래서 플러스 1은 0이 되는 m 값은 얼마지? 6 암산되죠? 그럼 준식이는 a에다가 m을 더하라고 했네. a는 3, m은 6, 답은 9.
2025년 수능특강 미적분 P49 여러가지 미분법 중에 유제 8번입니다. 별 쳐놓고요. 자, a, 2분의 파이에서 접선 기울기가 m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표현을 쓸 수 있죠. Dy dx, 여기다 x자리를 뭘 대입해? A를 y자리를 뭘 대입해? 2분의 파이를 대입해서 접선 기울기를 m이라 할 거예요. 괜찮죠? 이렇게 put 두고 시작할 겁니다. 그래? A, 2분의 파이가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x자리에 a를 대입하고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인 거 알겠죠? 그리고 사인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얼마야? 사인 파이니까 이게 0이 0이네? 오호, 마이너스 a는 4가 되니까 a 값 얼마 더? 마이너스 4죠. 자, 그런 후에 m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뭐에 관한 미분? 음함수에 관한 미분할 거야. 그 미분법 이제 앞에 그 미분 1 곱하기 코사인 y 더하기 x 곱하기 코사인 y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y가 될 것이고 합성함수 미분 또는 음함수 미분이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죠? 그러면 dy dx. 다음에 사인 2y 미분하면 뭔데? 코사인 2y잖아. 근데 합성함수 미분법이지? 다시 2를 곱해주고 근데 y가는 미분이니까 뭐 해준다? Dy dx, dx분의 dy 적어주고 이거 마이너스 1, x의 미분이면 마이너스 1은 우변 미분하면 빵! 여기다가 바로 x자리에 a, y자리 2분의 파이 대입한다. 그런데 a가 마이너스 4였잖아. 바로 두세 번 안 써도 되지? 그러면 암산해볼까요? 여기다가 2분의 파이 대입하면 그렇지, 0이 될 것이고 x자리에 a를 대입하고 sin 2분의 파이는 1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여기는 m이 될 것이잖아. 더하기 y자리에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 되나? 마이너스 1 곱 2 곱하기 이 녀석이 m이 될 것이고 빼기 1은 빵. 암산할까? A인데 왜 a가 얼마였지? 마이너스 4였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4였어. 계산하면 4m 마이너스 2m 얼마 되지? 2m 되나? 2m은 1이 될 것이고 만족하는 m 값은 2분의 1. 좋은 문제입니다. 알았지? 그래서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더하라고 했어요. A는 마이너스 4, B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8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7이라는 답이 나온다. 2025년 수능특강 P50쪽 역함수 미분법. 올해 5월 8일 나왔던 27번짜리 역함수 나왔죠? 그죠? 미분법 모르시면 안 됩니다. 자, 우선 역함수를 설명하려면 함수 f를 설명할 거예요. 함수 종류는 많잖아. 그 중에서 어떤 함수일 때 역함수가 존재해요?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을 한글로 안 적습니다. 수학으로 적는다면 어떻게 적어요? x1 not x2일 때 대응된 fx1 not fx2이면 이건 1대1 함수죠. 1대1 함수인 동시에 뭐랑 뭐가 같아야 돼?
공역 capital Y와 치역, 치역 어떻게 표현한다? 중괄호 fx bar 또는 given x는 capital X의 원소, 정의역의 원소일 때 공역과 치역이 같을 때 뭐라 부른다? 1대1 대응이라 부른다는 거예요. 그럼 x에서 y로 가는 함수, 이 표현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한다? 이 y equal fx 표현은 그렇지, 말 그대로 y는 어떻게 나온 거야? function에 의해서 x, 아, fx잖아. 맞지요? 그러면 그 역함수를 뭐 f inverse도 괜찮고 보통 책에는 G로, 책에 G 표현해놨죠? G로 해놨네. G 정의는 뭔데? G의 너 이름 뭔데? 어디에서 어디로 간다? Y에서 X로 가는 거죠. 맞죠? 그래서 아, 이 녀석을 새로운 치역이라고 보고 이 녀석을 새로운 정의역이라고 해야 돼. 근데 함수라는 건 정의역이 빠짐없이 대응돼야 되니까 1대1 함수, 1대1 대응일 수밖에 없잖아. 안 그래요? 아니, 빠진 게 있으면 치역과 공역이 일치하지 않으면 빨간색으로 가는 부분은 함수가 되지는 않잖아요. 왜? 함수라는 건 빠짐없이 하나에 하나만 대응돼야 되거든. 내 말 맞죠? 그래서 이거 정의는 뭐다? 정의 불러볼까요? GY는 X죠. 맞나 이가? 이게 정의다. 꼭 정리해놔라. 알았지? 그래서 책에 보시면 9번 한번 보세요. 미분 가능한 함수 f에 대한 역함수라고 했지? 그럼 이걸 합성함수인데 합성함수의 역함수적 정의가 뭐야? 역함수의 합성함수적 정의. 이 둘을 합성하면 예를 들면 f circle g 하면 뭐가 나온다? X가 나온다고 설명해 드릴까요? 안 되겠죠? 이게 물론 문맥상 지금 내가 설명한 거는 바꿔 적어야 됩니다만은 그 x라는 건 정의역의 표현이기 때문에 굳이 y든 x는 별 의미는 없거든. 맞죠? 뒤집어서도 관계없습니다. 여기는 x라는 건 정의역을 표현하는 거예요. 정의역을 대입하면 정의역 그대로 나온다. 이 말은 뭐라 부른다? 우리는 역함수 관계다. 또는 다른 말로 어떻게 쓴다? G inverse가 바로 F다. 또는 F inverse가 뭐다? G라는 말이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걸 합성함수를 적으면 어떻게 쓴다? 정의역을 fx로 하는 g에 관한 함수값이 1이 아니라 x입니다. 뭐 학생이 1을 적은 친구가 있네요.
저 prime 좋아하는데.
아, prime 적은 거예요. 그래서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결과 불러볼까요? G prime, fx. 일종 합성함수 미분법이지. 근데 x자리에 fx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뭘 곱해준다? F prime x를 곱해준 게 우변 미분하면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즐겨 쓰는 표현이 이거잖아. F prime x는 뭐다? G prime fx 분의 1이다. 혹시 수능에 많이 까먹으면 이걸 쓰세요. 어줍지 않은 거 쓰지 마시고요. 알았지? 익숙해지면 별거 아닌데 익숙치 않으면 이게 굉장히 헷갈릴 수 있거든. 알 수 있겠죠? 충분히 해내셔야 됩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